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이 관리. 우리가 이제 늘 이야기했죠. 관리라는 요 관리가 키포인트라는 거, 관리라는 것. 그러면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열두 문제가 출제되고 있고요. 그러면 공간정보와 관련돼서 요 정보라는 것은 뭘까요? 바로 지적정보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늘 이야기하는 게 지적관리라는 거야. 관리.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할 거는 개발적 측면은 아니라는 거예요. 개발이라는 것은 우리 공법 교수님한테 우리가 배우는 거고, 저는 관리적 측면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다는 걸 생각해 둘 필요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는 지적관리야. 지적관리. 땅의 뿌리가 바로 지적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의 뿌리가 호적제도라는 게 있죠. 호적제도라는 게 가족관계 등록부야. 가족관계. 그러면 땅의 뿌리가 지적이요. 사람의 뿌리가 곧 호적제도로서 가족관계 등록부. 그러면 땅에도, 땅에도 어때요? 사람한테도 이름이 있죠. 그러면 땅에도 이름이 있어. 그게 바로 지번이 됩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개괄적으로 확보해 보자고요. 자, 지적과 관련돼서 그러면 항상 지적을 생각할 때 요거죠. 요, 요 부분이 뭡니까? 토지예요. 토지. 토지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의 대상이 되는 거야. 그걸 뭐라고 그래요? 바로 객체라고 그래요. 자, 우리 부동산 등기법의 객체는 바로 요거죠. 요거하고 요거, 요거 건물하고 요 토지. 그래서 요거는 등기법의 등기법의 우리 객체가 되는 거죠. 자, 등기법의 객체는 뭐냐? 즉 토지와 건물이야. 그러면 등기부는 몇이나 돼 있다? 이원화 돼 있다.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가 이원화 돼 있다. 그래서 나중에 요 토지와 건물이 뭐예요? 따로 뭐예요? 동일 소유자가 달라질 수 있죠. 그때 발생하는 게 복잡한 법정 지상권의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잡아두고요. 그러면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의 객체는 즉 토지다. 그러면 토지를 이렇게 입체화시켜 봤어요. 바로 자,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수동이라는 게 있어. 요 A라는 사람은 즉 소유자가 되죠. 요 토지에 대해서 소유자가 되고요. 자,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수동. 이게 뭐냐? 결론 소재가 됩니다. 삼백육십구가 뭐냐? 지번이 돼요. 지번. 여기에 대해서 대가 뭐냐? 바로 대표적인 지목이 되죠. 지목과 관련돼서는 우리 땅의 성별은 스물여덟 개가 있어요. 그러면 스물여덟 개 중에, 스물여덟 개 중에 대라는 지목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그러면 소재, 지번, 지목. 그럼 여기와 관련돼서 뭐냐? 자, 여기 넓이가 뭐냐? 바로 면적이라는 거야. 면적. 여기와 관련돼서 그러면 여기 뭐냐? 바로 경계가 돼. 경계가 되죠. 요거는 이제 꼭지점으로서 경계점 좌표. 그래서 좌표라는 게 등장하고 있어요. 그러면 요게 이제 요 토지, 요 토지에는 어떤 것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바로 소재, 소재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지번이 있고요. 지목이 있고 면적이 있고 경계가 좌표. 그러면 여기 뭉치면 몇 필지가 되느냐? 요걸 바로 뭐다? 필지라고 그래요. 필지. 필지라는 거예요. 자, 필지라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개념을 잡을 거예요. 앞으로 저와 이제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을 공부하실 때 요 항상 필지부터 우리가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필지 구성 요소가 뭐냐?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바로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로 토지의 표시야. 토지의 표시. 그러면 토지의 표시사항에는 뭐가 있느냐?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 대표적으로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여섯 개가 뭉치면 몇 필지? 한 필지라가 되는 거예요. 자, 표시라는 것의 의미를 우리가 자꾸 따져야 돼요. 의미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여기 보시듯이 우리 토지의 표시라는 것은 표시를 잊지 말고 바로 표시. 요 표시라는 것은 눈에 띈다. 그래서 눈에 띈다 사실관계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실관계를 주된 공시하는 게 뭐냐? 바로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이. 그러면 토지의 표시 사실관계죠. 그럼 앞으로 이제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요게 뭉치면 몇 필지? 한 필지가 되나요? 자, 요즘 뭐 우리 공부하는 스타일이 뭐에 첫자 따서 서지, 지면, 경자 좀 그러지 말고요. 오늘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수동 삼백육십구 대를 생각한다면 충분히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수동 즉 소재 삼백육십구 즉 지번이 되고요. 대가 바로 지목. 그러면 소재와 관련돼서 소재가 뭐예요? 소재. 뭐 크게 의미는 없어요. 지번과 관련돼서는 사람에 갖다 대면 이름이야. 이름. 자, 누구누구 이름이죠. 민법 교수님 누구누구. 그러면 공시법령 선생 누구누구 있죠. 이름에 해당돼요. 그러면 대라는 것은 즉 지목으로서 사람에 갖다 대면 성별이야. 성별과 관련돼서 우리 사람의 성별은 두 가지가 있어요. 남성, 여성이 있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가족에 해당되는 게 경계, 울타리에 해당되는 게 바로 면적이죠. 가족에 해당되는 게. 경계와 관련돼서는 즉 울타리, 꼭지점, 경계점, 좌표. 그래서 경계점, 좌표가 몇 개 있어요? 네 개가 있죠. 요걸 등록하는 게 바로 경계점 좌표 등록부라는 지적 공부가 탄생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한 필지, 필지를 이렇게 나눴어요. 분할이죠. 그럼 필지란 필지는 한 필지를 두 필지 이상으로 나누는 것. 그럼 뭐가 달라졌는지 대표적으로 말해요. 면적이 줄어들었죠. 경계, 그 다음에 좌표. 요게 뭉치면 바로 뭐예요? 지적 측량이라는 개념이 탄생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적 측량이란 면적, 경계 또는 좌표를 정하는 것. 이게 바로 지적 측량이 되겠죠.